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 제가 여전히 감기 기운이 아, 여름 감기라서 아, 힘이 조금 빠져 있습니다. 그 기침이 상당히 오래가네요. 여러분들도 건강, 감기 어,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꿀송이보약큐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주님의 날, 여전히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칠 장에서 사십 장까지입니다. 에, 특별히 참 중요한 말씀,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강조되고 있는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성막이 세워진 날짜, 이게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날짜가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데 이 절 말씀에 사십 장 이 절에 너는 정월 초 일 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라고 기록되어 있고, 십칠 절에도 제이 년 정월 곧 그달 초 일 일에 성막을 세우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한 지 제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을 세웠다는 거니까 꼬박 일 년이 지나고 딱 이 년째 되는 때에 성막이 완성됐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해 가시는 모습들을 봅니다. 출애굽 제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이 세워졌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월의 기준을 출애굽의 경험에서 그 정월을 기준을 삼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따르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 절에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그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월절이 있는 이 달을 이스라엘의 정월, 초하루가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유대력으로 이 달을 니산월이라고 하는데 니산월 십사 일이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센 땅, 그 애굽의 고센 땅 살던 거죠. 거기에서 람셋에서 발행해서 숙곳을 지나서 광야 끄트리 에담에 진을 친 다음 홍해 앞 비하히롯에서 갈라진 홍해를 건넜고, 거기서 애굽 군대가 수장된 것을 두 눈으로 목도합니다.
그 후에 수르 광야를 지나 마라에 도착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광야를 사십 년 동안 지났는데 첫 번째 지났던 그 광야가 수르 광야였습니다. 그리고 마라에 도착했고 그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가끔 우리의 인생에 쓴 것들을 어느 순간에 단 것으로 바꿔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물샘 열두 개의 물샘과 종려나무 칠십 주가 있는 엘림에 도착을 나중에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하다가, 수르광야에서는 쓴물 때문에 힘들고 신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하다가 여기서부터 만나를 먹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신광야에서 르비딤으로 가서 반석의 생수로 목마름을 해결합니다. 이런 여정을 거치며 석 달 만에 시내산에 삼 개월 만에 시내, 시내산에 다다르게 되었어요. 처음에 모세 혼자를 부르시던 그 산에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 함께 부르셨습니다. 방금 멋이 반짝했잖아요. 전기가 왔다가 또 가버렸어요. 그러면 또 한 두 시간 정전될 줄 알았더니 아, 다행히 또 바로 들어와서 다행입니다. 여기가 아프리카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실감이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몇 개의 광야를 지났다고요? 네 개의 광야. 첫째가 수르 광야, 둘째가 신광야, 셋째가 시내 광야, 넷째가 바란 광야입니다. 시내 광야, 바란 광야. 근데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참 살다 보면 다양한 광야를 지나요. 어? 다양한 광야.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쪼들려 갖고 가난하고 큰 게 힘들어서 물질이 힘들어서 고생하는 그런 광야가 있냐면, 어떨 때는 그냥 다툼이 일어나고 뭔가 인간관계 이런 게 얽혀가지고 참 힘든 아, 이런 광야 시련도 있잖아요. 별의별 우리 인생의 광야길을 지나면서 우리가 단련을 받는 거예요. 단련을 받는. 참 단련 많이 받습니다. 네. 수없이 마음이 상합니다. 수없이 끙끙거리며 힘이 듭니다. 그 모든 것을 다 겪으면서 우리는 광야 인생길을 지나가는 거죠.
모세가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사십 일 동안을 두 번이나 금식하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중심으로 성막을 만들고 모든 기구를 제작한 다음 정월이 됐을 때 성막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일 년 만에 성막 완성. 그리고 성막이 완성되고 오십 일 후에 이제 시내산을 드디어 떠나서 출발해서 가나안을 향해 전진합니다. 유명한 성경 주석가 매튜 헨리는 일월 일일이 매우 중요한 날짜라고 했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결심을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 때문이죠. 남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는 즉위 원년 일월 일일에 자기 아버지 아하스 그 악한 왕이 더럽혀놓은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출애굽한 지 제이 년 일월 일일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성막이 완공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마음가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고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가운데 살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정월 초하루가 어떤 날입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된, 내가 거듭나고 하나님의 백성된 그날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정월 초하루인 겁니다. 진정한 내 인생의 출발점. 하나님은 성막을 완성시키시고 본격적으로 광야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과 함께 내 인생을 걷게 될 때 그것이 정말 제대로 된 내 인생의 출발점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막의 모든 기구와 제사장들의 기름 부음 받은 것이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아, 성막의 기구와 제사장에게 기름 부음을, 기름을 부었거든요. 관유를 발랐거든요. 출애굽기 사십 장 구 절에 또 관유를 취하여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라. 그것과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관유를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는 거죠. 관유라는 것은 바르는 기름이에요. 바르는 기름. 하나님이 모세에게 관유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떻게 만들라고 했냐면은 출애굽기 삼십 장에 기록되어 있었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상등 향품을 취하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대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취하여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향기 나는 기름이 관유가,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그것을 바르라는 거죠. 구별되는 제사장에도 바르고 어, 모든 성소에 쓰이는 기구에 향기름 관유를 발라라. 그게 거룩하고 구별된 하나님께 드려진 기구들이라는 거죠. 관유는 계피 향이 많이 나는 기름입니다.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에서 육계, 이건 영어로 시나몬이라고 되어 있어요. 시나몬이 계피예요. 한국 계피. 계피 향 겁나 좋습니다. 계피. 또 창포를 넣었습니다. 창포는 산에서 나는 블랙베리, 라즈베리 같은 열매에서 기름을 짜낸 것을 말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계피 기름, 베리 기름, 올리브 기름을 섞어 만든 것이 바로 관유였습니다. 모세는 이 관유를 성막의 모든 기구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발랐습니다. 제사장에게 바른 거죠. 기름 부음을 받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용하도록 특별히 따로 세워진 기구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의 관유는 하나의 신약의 예표인데 신약의 성령을 상징합니다. 성령을 예표하는 거죠. 우리 성도들은 관유가 아닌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성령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발랐다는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요즘 그 한국의 신사도 운동을 하는 이상한 사람들이 자기들이 모인 특별한 그 장소에만 기름 부음이 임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기름을 부어주시도록 간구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 이것은 성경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기름 부음은 어떤 영적인 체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 성도 안에 임하여 계시는 성령을 가리키는 거죠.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꼭 찾아서 읽어보세요. 뭐라고 적혔습니까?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거죠.
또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한다. 성령이 거하신다는 거죠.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걸 너희 가르치며 성령이 우리를 가르친다는 거죠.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름 부음이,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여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목사만 특별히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목사는 안수를 받은 것이지 목사만 기름 부음을 받은 게 아니에요. 신약에는 그렇습니다. 장로님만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장로는 장로 장립을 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주의 백성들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임을 명심하고 우리에게 이미 기름 부음이 임했다. 아멘. 이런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 공부를 제대로 안 하면 예수님을 믿어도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기름 부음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강조되고 있는 게 뭐냐면 성막에 영광의 구름이 임하였다 하는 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참 구약의 구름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죠. 예수님이 구름 타고 하늘로 승천하셨을 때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올라가신 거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구름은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가시적인 영광에 나타납니다. 이 영광의 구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수르광야 그리고 마라 엘림을 지날 때에도 늘 그때부터 함께 계셨죠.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런데 이 구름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버린 적이 있습니다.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백성들이 그 앞에서 벌거벗고 춤추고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이스라엘 진중에서 떠나가 버린 거죠.
모세가 이스라엘 진영 밖에 회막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기도했더니 진 밖에 영광의 구름이 다시 임하게 됐지만 이스라엘 백성 진영 가운데로 임하지는 않았었죠. 그러다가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사십 장에 성막을 완성하고 나서야 영광의 구름이 다시 이스라엘 진중에 있는 성막 위에 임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상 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로 다시 돌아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이들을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이들과 함께 가나안 땅을 향해서 올라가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때, 우상 숭배가 극을 달할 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모든 한국 교회의 성도들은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들이란 사실을, 사실을 확실히 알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역사하시도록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헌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뛰는 한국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흥이 오는 지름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기가 들고 몸이 아파도 하나님 말씀 공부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수루광야, 신광야, 시내광야, 바란광야, 별의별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 인생이 외부로부터 어쩔 수 없는 아버지 질병과 사고와 아버지 여러 가지 원치 않은 아픔들의 광야를 지날 때가 있고, 또 우리 내부에서 일어나는 모든 아픔과 외로움과 고통의 광야들을, 광야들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이 아버지 사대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 인생을 단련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고 성령 충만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주 예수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 따르는 그 순간이 우리 인생의 참된 시작점이고 정월 초하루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인생의 광야길이 즐겁고 주님이 없는 이 인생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주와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